여러분 안녕하세요. 담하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책은요, 바로 이 책입니다. 빠밤. 민음사에서 하는 북클럽 하면서 받게 된 그 책인데요. 서머싯 몸의 달과 6펜스입니다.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주인공으로 등장하는 스트릭랜드가 굉장히 미웠고요. <laughs> 굉장히 화가 많이 나는 장면들이 너무 많았고, 그리고 이해할 수 없는 대목들이 너무너무 많았어요. 받아들일 수 없는 대목들이 너무너무 많았는데, 근데 마지막 작품 해설까지 읽으니까 작품 해설도 <laughs> 받아들일 수 없는 내용들이 너무너무 많았던 그런 책입니다. 이 책 내용은요, 스트릭랜드라는 인물이 증권회사를 다니면서 가정을 꾸리고 있는 굉장히 건실한 사회의 한 가장으로서 일을 하는 사회의 한 구성원이었어요. 그런데 이 스트릭랜드가 어느 날 갑자기 그림을 그리겠다면서 파리로 떠나게 되고, 그리고 떠난 이후에 어떠한 삶을 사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해주는 그런 내용의 책입니다. 그래서 결국 그 말로는 비참한 말로를 맞았다라고 표현하고 있지만 저는 전혀 비참한 것 같지 않았고요. 결국 자기 마음대로 살다가 마음대로 떠났구나라는 <laughs> 생각이 드는 그런 엔딩이었어요. 그리고 이 책에서 작품 해설에서는 그 세속적인 가치와 세속적이지 않은 가치가 대비를 이루고 있고, 세속적인 사람들과 그렇지 아니한 스트릭랜드를 보여주면서 그 부분이 극명하게 드러나는, 대조적으로 그것을 보여주기도 하고, 그래서 우리 독자들이 스트릭랜드를 이해할 수 있게 되는 부분도 있다 하였는데, 저는 그 말이 이해가 안 갔다기보다는 받아들일 수가 없었고요. <laughs> 일단 이 스트릭랜드라는 인물 자체가요, 너무 너무 아나무인이에요. 자기 생각만 해요. 그냥 이기적이다라는 말로 표현할 수가 없는 부분들이 너무너무 많았고요. 진짜 화가 많이 나는 부분들이 뭐냐면, 어쨌든 아버지잖아요. 아이를 둘이나 두고 있는 아버지예요. 근데 갑자기 그림을 그리겠다면서 떠났는데 어떠한 기별도 없고 어떠한 것도 없어요. 그냥 편지 하나 딸랑 남겨놓고 떠나버려요. 근데 이 스트릭랜드가 자신의 소유했던 어떤 재산이나 이런 걸 요구하지 않았다 하지만 아이들은 아버지를 영영 잃었거든요. 죽을 때까지 아버지를 보지 못하게 됐어요. 아이들이. 죽을 때까지 아버지를 보지 못했고, 아버지가 목숨을 잃으실 때까지도 보지 못하게 됐어요. 그것이 좋은 것인지 아닌 것인지는 그 가족들만의 감정과 그런 느낌들이 있기 때문에 뭐라 설명할 수 없고 표현할 수 없고 단정 지을 수 없지만 어쨌든 제가 보기엔 너무 무책임한 거예요. <laughs> 아이들이 어쨌든 자기가 그림을 그리고 싶으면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잖아요. 내가 그림만 그리겠다라고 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었던 부분도 있지 않을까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어쨌든 가장이고 자기는 돈을 벌어야 한다면 다른 여가 시간에 아내한테 그림을 그리겠다는 걸 숨기지 않고 말하고서 그림을 그리면 되잖아요. 나는 주말에 그림을 그리겠어 하고 그림을 그리러 가겠어 혹은 그림을 그릴 장소가 필요하니 그 장소에 있겠어 할 수 있잖아요. 얼마든지 얼마든지 그럴 수 있잖아요. 근데 그런 시도조차 하지 않았고 모든 것을 다 비밀리에 하고 가족들은 그래서 여자가 있는 게 아닐까라는 오해를 한 거예요. 스트릭랜드에 대해서. 근데 그게 아니었고 몰래몰래 그림을 그리다가 나중에 편지 한 장을 남기고 파리로 떠나버린단 말이죠. 심지어 편지엔 그림을 그리겠다는 내용도 없어서 모든 가족들과 사람들이 오해를 해요. 스트릭랜드에 대해서 여자를 데리고 떠났다. 근데 오히려 그 소문 때문에 부인이 도움을 많이 받게 되죠. 동정표를 받게 돼서 일자리도 구하게 되고 일도 하게 되고 도움도 받게 되고 이런 일이 있게 되는데 어쨌든 그 부분으로만 봐도 어떤 세속적인 부분들, 우리의 삶에 대한 부분들의 어떤 사람들이 가지는 가치관의 모순점? 이런 것들을 보여준다라는 생각이 들기는 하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스트릭랜드의 행동은 정당화될 수 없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리고 이 스트릭랜드가 그림을 그리면서 스트로브라는 친구를 만나게 돼요. 근데 이 스트로브는 성격이 정말 좋은 사람인데 이제 물심양면으로 스트릭랜드를 간호해주고 돌봐주게 되는데 그때 스트릭랜드를 자신의 화실, 작업실로 데려와서 이제 지낼 수 있게 해주고 스트릭랜드를 아내가 간호하게 해주는데 이 스트릭랜드와 아내가 눈이 맞게 되는 사건이 있어져요. 근데 정확하게 스트릭랜드가 어떤 말을 했냐면 이제 그 여자는 무서워했어. 하지만 나는 그 여자를 가졌지. 그 부분에서 뭔가 화가 나는 거예요. 근데 그 다음에 그 아내가 스트릭랜드를 따라가고 자신의 남편 스트로브를 버리는 상황이 생기지만 그 아내 입장에서 봤을 때 스트로브와 함께 할 수 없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아내에 대해서 보자면 그 아내에게 사정이 있었는데요. 어떤 잘 나가는 굉장히 부잣집의 가정교사였어요. 근데 그 도련님하고 눈이 맞아 버린 거예요. 근데 그 도련님이 내가 너와 함께 살겠다 이러면서 어떤 감언이설을 엄청 많이 하면서 이제 그 그 아내를 꼬드긴 거예요. 꼬드겨서 이제 같이 도망갈 거라고 믿었는데, 그랬는데 그게 아니었던 거죠. 그래서 그 아내는 비참히 버려지고 길바닥에 나앉게 되는 상황이 생겼는데 그때 스트로브를 만나요. 그래서 스트로브와 함께 지내면서 결혼도 하게 되고 함께 살아가고 고마운 마음으로 스트로브를 대하는 그런 아내였는데 그 아내가 스트릭랜드를 봤을 때 어떠한 느낌과 감정을 받았는지는 책에 나오지 않기 때문에 알 수 없지만 제가 추측하기로는 그 도련님과 같은 느낌을 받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아내가 그 스트릭랜드를 보면서 두려운 감정도 들면서 뭔가 마음이 이성적으로 끌리는 감정도 동시에 들지 않았을까. 그래서 계속 그 사람과 함께 있는 것이 무서워요라고 남편에게 거절 의사를 밝혔지만 그럼에도 스트로브가 좋은 마음으로 스트릭랜드를 데리고 왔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간호해야 하는 상황이 들었고 아내는 그런 두려운 마음 반 끌리는 마음 반을 가지고 스트릭랜드와 있는데 스트릭랜드의 태도가 이렇게 되어버리니까 아내가 그 스트릭랜드에 끌려서 그렇게 되었고 근데 이미 스트릭랜드와 그런 관계가 된 마당에 자기 남편에겐 돌아갈 수 없었겠죠. 자기를 돌봐줬던 사람이고 자기가 길바닥에 버려졌을 때 자기를 건져줬던 사람이니까. 그래서 스트릭랜드를 따라가게 됐는데 그 상황에서 스트릭랜드가 무참하고 처참하게 그 사람을 버려버려요. 그러다 보니까 떠나버려요. 그러다 보니까 견딜 수 없어서 살자를 하게 되고 그런 상황들이 펼쳐짐에도 스트릭랜드는 죄책감을 조금도 가지지 않거든요. 그런 부분들이 너무 화가 <laughs> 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 또 스트릭랜드가 여기저기를 떠돌면서 일을 하고 돈을 벌어야 먹고 살아야 하니까 그렇게 일을 하는데 그 일도 궁해지면서 이제 거지처럼 살게 되는 거예요. 하지만 그림을 놓지는 않고 그런 상황에서 스트릭랜드가 이제 떠돌고 떠돌고 떠돌다가 섬에 타이티에 가게 되는데 거기에서 어떤 소녀를 만나게 되는데 그 소녀를 만나게 되는 것도 짝지어 주는 거예요. 거기 마을의 어떤 선장의 부인이 짝지어 주는데 그때도 스트릭랜드가 뭐라고 말하냐면 내가 너를 때릴지도 모르는데 나와 결혼을 할 수 있겠냐 이렇게 말하는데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근데 그 소녀가 있는 그 섬에서 남성들이 여성을 때리는 게 빈번했었고 가정학대와 폭력에 시달리는 이들이 많았던 곳이었던 거예요. 그런데 그럼에도 그 소녀가 그렇기 때문에 스트릭랜드가 그렇게 말했을 때 그 소녀의 입장에서는 그 스트릭랜드의 말이 아무렇지 않게 들렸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두 사람이 결국은 함께 살게 돼요. 결혼이랄 것까지는 없고 함께 살게 돼요. 아이도 생기게 되고. 그런데 이제 스트릭랜드는 그 아내에게 굉장히 좋은 감정을 가지죠. 왜냐하면 자신이 원하는 건 뭐든 해줬다라는 대목이 있는데 그런 상황이 생기고, 그런 부분에서도 제가 어떤 걸 느꼈냐면 이 작가님이 백인 작가의 특유의 뭔가 그런 것들 있잖아요. 인종차별적인 내용들을 무심하게 적어내는 그런 것들, 성차별적인 내용들을 무심하게 적어내는 <laughs> 약간 그 시대상에 맞춰서 무심하게, 그 시대상은 어쩔 수 없었겠지만 어쨌든 그 시대상에 맞춰서 그 시대상을 따라 그 시대에 있는 사람이 가질 수 있는 너무 보편적인 사고를 가지고 굉장히 무심하게 적어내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중국인들에 대한 묘사라던가 그 섬에 있는 사람들에 대한 묘사들, 그리고 그 섬 사람들이 백인을 좋아할 거라는 그 착각들, 좋아한 게 아니라 신기해서 보는 거잖아요. 신기해서 가는 거고, 그리고 타지인을 반갑게 맞이해 주는 거고, 너무 신기하고 신묘한 사람이니까 그런 부분들을 그렇게 표현했다는 부분들이 조금 거슬렸고요. 그리고 그 스트릭랜드가 결국엔 나병에 걸려서 한센병에 걸려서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데, 그때도 그 한센병에 걸렸을 때도 아내가 떠나지 않고 계속 간호를 해줘요. <laughs> 그 부분도 조금 마음에 들지 않았고요. 마지막에 스트릭랜드가 작품을 인정받게 되는 건 죽음 이후거든요. 죽음을 맞이한 이후에 작품을 인정받게 되는데 최대의 걸작이 집안의 그림을 그린 거였어요. 집 벽에 그것을 불태워달라 한 것도 받아들일 수 없는 건 아니지만 이해가 가요. 그 부분은 이해가 가지만 그 부분도 좀 좋은 느낌은 아니었어요. 그래서 굉장히 불쾌감을 느끼면서 계속 보게 되는 그런 책이었거든요. 그래서 불쾌, 불쾌, 불쾌 이러면서 계속 읽게 되는. 근데 그 작가님이 필력이 없으신 게 아니니까 <laughs> 계속 보게 되는 거예요. 진짜 그 스트릭랜드라는 사람이 살아있는 것 같고 실존하는 인물인 것 같아서 계속 보게 되는 거예요. 그런 굉장히 마약과도 같은 그런 글이었는데 근데 굉장히 불쾌해하면서 <laughs> 읽다가 불쾌하면서 끝나는 그런 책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책을 어떻게 받아들이실지 모르겠지만 흥미가 생기신다면 한 번쯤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은 그런 책입니다. 그리고 저는 해설에 동의를 할 수 없었다. <laughs> 왜냐면 세속의 세계에 살아가는 우리들이 그 세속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건 살기 위해서잖아요. 여기에 나온 인물들, 그 세속적이다라는 것을 대표하는 그 인물들을 보면요. 사교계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하는 행동들, 그리고 벌어먹고 살기 위해서 하는 행동들, 그리고 이 세상을 헤쳐서 살아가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하는 행동들이에요. 그 시대상에선 어쩔 수 없기 때문에 하는 행동들, 그 공동체에선 어쩔 수 없이 먹고 살기 위해 하는 행동들이거든요. 근데 우리가 의식주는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먹고 살아가는 것들은.
꿈만 쫓으며 살아갈 수 없단 말이에요. 환상에 불과하다고 생각해요. 저는 꿈만 쫓는 거. 저는 이상주의자예요. 꿈을 쫓는 사람이긴 하지만 꿈만 쫓는 것은 환상에 불과하고 꿈만 쫓는 것은 결국 자신을 학대하고 자신을 버리는 그런 행위라고 생각하거든요. 자신을 돌보지 않는, 사랑하지 않는. 그렇기 때문에 적당하게 꿈을 쫓으며 살아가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소설은 그것과 너무 반대됐어요. <laughs> 완전 환상 그 자체, 완전 이상적인 그런 삶을 바라보는 사람, 그리고 이상적인 삶을 바라보다가 맞이하게 되는 그 최후, 그것을 다 담고 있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그렇습니다. 누군가 이 책을 누군가에게 추천하냐라고 한다면 한 번쯤 읽기에는 너무 좋다. 그리고 작가님 필력이 좋다. 재미있다. 하지만 화가 날 수는 있다. <laughs> 이 정도로 정의를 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책은 여기까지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굉장히 화나는 부분들이 많아서 그랬는데요. 네, 한 번쯤 읽어보기 좋습니다. 감사합니다.